합니다. 또 따라서 합시다. 속단하지 말고, 속단하지 말고 온유하게 행하라. 예, 속단은 여러분 금물입니다. 삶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일들을 여러분 사람의 생각과 지식과 이해와 감정과 그리고 우리의 경험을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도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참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제발 부탁인데요, 예수 믿는 성도들은요 절대로 내 입장과 내 처지 때문에 속단하지 마세요. 코로나가 우리나라에서 상륙하고 막 각 여기저기서 발생하는 그때 각 교회별 뭐 그렇게 번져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성, 이 성남시도 우리 수정구 쪽으로 따지면 은혜의 강 교회가 딱 나타나고 다른 교회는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은혜의 강 교회 하나 때문에 이 모든 이들의 또 안 믿는 자들도 그렇고 사회적인 모든 분위기가 몰려나와서 교회 가면 코로나 걸린다. 교회가 코로나의 원산지다. 여러분, 코로나가 교회가 시작됐습니까? 중국에서 시작됐죠? 중국은 차이나, 예, 차이가 많이 나요. 교회하고 교회는 진리입니다. 진짜입니다. 믿으시면. 좀 짝짝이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교회는 진리니까 진짜예요. 교회가 저 여러분 교회에서 코로나가 난 게 아니잖아요. 성, 그 몇몇 성도들이 자기들 여기, 여기서 방종한 생활하고 저기서 방종한 생활, 여기서 즐기고 저기서 즐기고 즐기다가 자기들 코로나 붙여갖고 와서 자기들이 하나님께 영광하는데 자기들의 교회 와서 자기들이 퍼뜨려 놓고 나서 퍼뜨린 것 때문에 다른 모든 성도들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라는 것. 성도들이 스스로가 자기 입으로 교회 가면 코로나 걸린다, 나는 코로나 걸리면 난 안 되기 때문에 교회 나는 못 간다, 뭐 비대면도 예배다, 대면도 예배다. 예, 여러분 비대면도 예배일 수 있어요. 대면도 예배입니다. 그러나 비대면, 비대면이냐 대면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만 비대면으로 드리든 대면으로 드리든 코로나 시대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마음껏 찬송하며 영광 돌리고 예배할 수 없습니다. 안타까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 스스로가, 스스로가 뭔지 아세요? 이럴 때 좀 지혜롭게 하죠. 그 지혜가 뭐냐? 그 네 지혜, 네 생각이잖아. 이럴 때는 좀 그렇게 해야 돼. 아니요. 우리는요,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지혜는 그 지혜가 아니고요. 성경에 말하는 지혜는 뭐냐면, 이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아니하도록 나라의 정책에 우리가 따라주고 협조해주고 우리가 개인 방역에 철저히 하면서 할렐루야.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그러면 그 모든 상황 위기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믿는 자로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성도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교회가 코로나를 어떤 전염병의 주범이다. 뭐 그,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은 뭐라고 말해요? 예, 그 나는 그게 여러분 정말 이게 무서운 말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 세상에서 야, 기독교가 문제야, 기독교가 잘못했어 말하니까 그것을 여러분 맞아, 그들의 마음을 긁어줘야지, 그들을 조금 우리 기분 좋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뭐라 그래? 기독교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교회가 잘못했습니다. 네, 교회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물론 세상 사람 입장에서 그래 맞아 맞아, 저 교회는 진짜 교회야, 저 목사는 진짜 목사일 줄 모르겠죠. 여러분, 교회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교회가 잘못을 한 것이 아니라 교회도 그 가운데 일말의 책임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힘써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할렐루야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잘못했다고 성도가 스스로 속단한다니까 여러분, 교회 때문에 그렇다, 교회 때문에, 교회가 그렇다고. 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데고, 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데고, 교회는 성도들의 영육간에 강건하고 건강케 하는 데고, 치료하는 데고, 예수 이름으로 믿으시면 그게 성도 분명한 여러분 영적인 자세를 가져야 돼요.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속단하면 안 돼요. 성도가 자기 스스로가 말해요. 기독교가, 기독교가 문제다. 기독교가 잘못했대. 다시 할게요, 여러분. 기독교가 잘못했대. 기독교가 잘못했다고. 기독교가 뭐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교, 예수 그리스도, 예수교란 말이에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속단하지 마세요. 이런 위기의 시대에 세상 사람들의 그들의 감정과 기분에 맞춰서, 그렇다고 여러분 뭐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도 아닙니다. 대면 예배만 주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서 지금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협조하고 노래 비대면적인 예배를 통해서 방역에 동참하고 협조해 주는 거예요. 믿으시면.
그러나 비대면이든 대면 예배든 이것을 온전히 하나 드리지 못하면 애통해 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요, 속단하지 말고 온유하게 말하고 행동해야 돼요. 야고보서 삼 장 오 절 육 절 보니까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어 큰 것을 자랑하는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래요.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니라. 얼마나 여러분 혀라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까? 그 말 한마디로 인하여서 이 말을 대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속단을 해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성도들 신앙이 저하가 되고 기독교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 영적이고 육적인 모든 가치가 보다 더 형편없이 추락되어지고, 특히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들은요 속단하여 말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기의 형편과 자기의 처지와 자기 사정에 자꾸 그것에 견주어서 뭐라 그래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저럴 수도 있지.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저렇게 할 수도 있지. 무슨 말이에요? 기독교는 타협의 종교가 아닙니다. 세상은 타협의 종교입니다. 때에 따라, 환경에 따라, 분위기에 따라, 체면에 따라, 이념에 따라, 사상에 따라 각각의 모든 것을 통해서 여러분. 그러나 기독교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기독교는 여러분 그 모든 영혼의 것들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견고히 세우고 새롭게 하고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있는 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런 위기의 시대에 결단코 속단하지 마세요. 사람을 보고 속단하지 마시고, 말하는 거 속단하지 마시고, 뉴스를 듣고 속단하지 마시고, 제발 부탁해요. 유튜브 보지 말아요. 어떤 분 보면 꼭 유튜브 봐갖고 뭐 어디서 희한한 거 막 뚝뚝뚝 보내시는데요. 유튜브 보지 말아요. 유튜브는 여러분 뭔지 아세요? 여러분? 각각의 사람들이 자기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과 그 가치를 막, 막 그냥 막 보내는 거예요. 유튜브 보지 마세요, 여러분. 차라리 그 시간에 따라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주여 내 추악한 영과 육과 생활과 생각과 마음과 환경과 이 형편과 처지 가운데 하나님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새 여러분 하도 각박해지면서 부드러운 생각, 부드러운 말, 부드러운 행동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모든 것들 속에서 즉각적으로 빨리빨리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가장 속단해서 속단해서 우리 행동하고 말하다 보니까 뭐라 그래요? 나에 대한 가치를 스스로 상실돼요.
상대와 나와의 가치를 상실케 하는 무가치성으로 인해서 일단 그냥 막 속단해갖고 그냥 무조건 축축 내뱉고 봅니다. 내뱉고 보는 거예요. 말하고 보는 거예요. 내뱉는 것이 아니라, 예? 오히려 성도는요, 상대를, 환경을, 형편을 따라서 존중하고 온유하고 존귀하고 귀하게 여기고, 믿으시면, 예. 속단해서 제발 여러분들이 말하고 표현할 것이 아니라 일단 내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 이럴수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존중하고 온유하고 가장 소중한 가치는 존귀하게 지키면서 말해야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는 모든 삶 속에 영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형편, 지금의 사정 때문에 이것 때문에 타박하고 책망하고 또 이것 때문에 여러분 그럴 것이 아니라 타박하고 책망하는 처음과 끝에 모든 것들은 거기에는 희망이 있어야 되고요. 항상 생명이 있어야 되고요. 항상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제발 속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 야 이러다 이거 망하는 거 아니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렇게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 위로함을 덧입되, 은혜 하나님 위로함을 덧입는 성도들은 여러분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상한 갈 때에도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싸매어 주시니까. 꺼져가는 심지에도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새 기름을 성령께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찢어진 천도 여러분 희망이 있어요. 찢어진 천도 어떤 희망인지 아세요 여러분? 단을 꿰매면 다시 입을 수 있는 희망이 있다니까. 깨진 여러분 예, 금간 그릇도요 희망이 있습니다. 왜요? 그것을 잘, 어? 잘 수리하면 여러분 다시금 쓸 수 있는 여러분 능력이 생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생활적으로, 가정적으로도 또 우리 직장적으로도 인생적으로도 힘들고 어렵고 여러분 절망의 어둠이 짙을 때, 이런 힘들고 고단한 때 마치 내가 떨어져서 낙심된 이런 그런 환경일 때 오히려 이때는 이때는 여러분 모든 걸 창조하고 주장하신 하나님의 영적인 새롭게 시작하실 때 믿으시면, 그러니까 여러분 속단하지 마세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속단하지 말고 울면서라도, 울면서 울고 싶어요, 울고 싶어요, 목사님 힘들어서 울고 싶어요, 속상해서 울고 싶어요, 상해서 울고 싶어요, 울고 싶다 할지라도 울면서라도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는 나를 속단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신앙적인 말, 긍정적인 생각, 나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위로의 능력과 환경과 조건과 형편 속에서 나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선포하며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현재의 모습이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의인은 환난의 때를 지나갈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우리 베푸신 그 복록을 누릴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는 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